여호와는 나의 먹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실만한 물가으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하시나이다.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셔서니, 내 잔이 넘치나이다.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 정령 나를 따르니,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말씀 아멘